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아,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오늘 제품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제 오랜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원래 하고 있는 본업이 그림을 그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유화, 아크릴, 뭐 이런 다양하게 그림을 그리는 일을 하는데요. 그래서 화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문화센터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외부 강좌를 나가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하루 종일 서서 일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돌아다니고 서서 일하고 그림을 그리는 것도 뭐 앉아서 서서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하루 종일 그렇게 다니면 허리가 아프고요. 발바닥이 아프고요. 종아리가 붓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힘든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종아리를 좀 풀어줘야 돼서 집에 이제 안마기도 있고 왜 이렇게 누워서 하는 안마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안마기도 있고 이렇게 건으로 돼 있어 총처럼 돼 있어서 덜덜덜덜덜 해서 이렇게 안마해주는 그 안마 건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꽤 많이 집에다가 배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임시로 잠깐이죠. 그때 할 때는 좀 풀어지는데 매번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다리에 피로를 좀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그래서 오늘 갖고 나온 게 바로 <clears throat> 이 제품입니다. 이야 프라임 족욕기인데요. 족욕기, 저희 집에도 기존에 쓰던 족욕기가 있었어요. 네, 족욕기가 있는데요. 기존에 쓰던 족욕기가 뭐 그렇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요. 그거보다 이게 훨씬 더 업그레이드 돼서 훨씬 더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그거랑 비교를 하면 그 회사 나쁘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그게 나쁘진 않아요. 기존에 쓰던 것도. 근데 요거를 제가 오늘 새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요 이야 프라임 족욕기는요. 좀 보여드릴까요? 일단 박스의 그림으로 먼저 보시면 이렇게 발바닥에 안마할 수 있는 이 지압봉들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엄청 많습니다. 다섯 개씩 볼이 박혀 있는 게 여섯 개나 있어요. 양발을 계속 주물러주고 안마도 해주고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보겠지만 온도 조절도 해주고 위에서 샤워기처럼 물이 나와요. 그래서 문이 순환이 돼요. 순환이 돼서 항상 뜨뜻함이 계속 따끈따끈함이 오래 지속될 수 있도록 위에서도 뿌려주고 아래에서는 안마해주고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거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기능들은 이렇게 기능들이 있죠. 일곱 개의 전동 회전 볼이 있답니다. 일곱 개네요. 어, 아까 그림은 여섯 개를 봤는데 일곱 개인가 봐요. 아, 가운데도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까지 총 일곱 개의 볼이 있고요. 온도 계속 온도를 뜨뜻하게 데펴줄 수 있는 히터도 있고 리모컨도 있고요. 말씀드렸죠? 샤워 기능, 위에서 물이 떨어져요. 샤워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리터 대용량이에요. 물도 많이 들어가고요. 타이머 설정도 돼요. 그러니까 타이머 설정해놓고 티비 보다가 나른나른하고 족욕하면 나른나른합니다. 잠을 주무셔도 시간 지나면 꺼지겠죠? 그리고 이동이 편리하게 바퀴가 달려있고요.
약재를 넣을 수 있게 약재를 담을 수 있는 통이 따로 있대요. 그 족욕할 때 허브, 쑥 뭐 이런 족욕 많이 하잖아요. 그런 약재를 담을 수 있는 통이 별도로 있답니다. 물 뺄 때 편하게 하는 배수 호수까지 있습니다. 요게 물 빼서 버릴 때 쉽게 뺄 수 있는 배수 호수인가 봐요. 속을 한번 열어볼까요? 음, 오, 이게 지압봉이네요. 지압봉. 아, 이게 같이 돌아가네. 어, 일곱 개가. 오, 좋은데요?
탈부착이 되니까 청소도 쉽겠네요.
이렇게 설치하고 전원 켜고, 온도 조절하시고, 온도 올리고 내리고, 최대 이십삼 도네요. 네, 이렇게 온도 올리고 내리고 하시고, 마사지 어, 돌아가기 시작하네요. 그죠? 오, 마사지. 샤워 누르면 위에서 물이 나온대요. 위에서 이렇게 물이 나오고, 램프, 아, 저 안에 램프가 불이 들어오고 꺼지고 하네요. 그리고 타이머 육십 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아, 십 분 단위로 최대 한 시간까지 설정이 되네요. 그러면 물을 담아서 한번 족욕을 시작해 볼까요? 이 티백, 쑥 티백은 약재통은 여기다 넣는 건데요. 여기를 뽑으면 이렇게 빠져요. 여기다가 쑥이나 티백 같은 약을, 약재통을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이 같은 경우도 쑥이에요. 이 쑥 티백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꾹 눌러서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빼면 빠져요. 그냥 쑥 끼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저기서 쑥이 살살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자, 발을 담가 볼까요? 오우, 오우, 따뜻해. 오우, 따뜻해. 네, 이렇게 드시고 여기서 키셔도 되고요. 이렇게 리모컨으로 파워 키시고 얘로 온도 사십 도로 하고요. 오, 밑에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 오, 안마가 뽀글뽀글. 조금 안으로 넣으시면 좀 뒤에서 이렇게 되면 아치 부분까지 안마가 어우 시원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안마를, 어우 시원해. 따뜻해집니다. 물이 점점 따뜻해져요. 그리고 여기 여기 물 나오는 거 보이세요? 좀 올려볼까요? 여기 이렇게 물이 나오죠? 얘도 각도 조절이 돼요. 이렇게 해서 물이 순환이 되게 이렇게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시원하고 좋습니다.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책도 보고 티비도 보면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는 것 정말 좋습니다. 따뜻하고 안마 지압봉이 시원합니다. 샤워기에서 물이 떨어지는 느낌도 살짝 느껴지면서 순환이 되니까 더 따뜻하고 졸졸졸 소리가 마음도 편안해지면서 스르르 잠이 오네요. 이야 프라임 족욕기 강하게 추천합니다. 집에서 따뜻하게 피로를 풀어주는 족욕기 하나 장만해보세요.